지난해 국내 주민등록 인구가 통계 작성 이후에 처음으로 감소한 데 이어서 수도권 인구가 전체 인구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면서 수도권 집중 현상이 더욱 심해졌습니다. 지금처럼 수도권 집중 현상과 저출산이 계속된다면 지방은 소멸의 길로 접어들 수밖에 없을 텐데요. 최근에 지방자치단체 간의 광역연합에 대한 논의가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또 지역균형 뉴딜이 정부의 핵심적인 국정과제로 부상하면서 행정구역 광역화와 연계한 메가시티 구축이 지역균형 발전을 위한 새로운 해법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현재 부울경, 부산과 울산, 경남이 함께 추진하고 있는 동남권 메가시티 구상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수도권 집중화 문제를 해결하고 지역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생활, 경제, 문화, 행정 공동체를 형성해서 함께 생활하고 성장하는 초광역 단일 경제권을 구축하겠다는 전략인데요. 수도권과 비수도권이 상생하기 위한 메가시티 전략, 지역 균형 발전을 이룰 수 있는 정책적 과제는 무엇일지 짚어보겠습니다. 네, 저희 뉴스룸에 국토연구원 국가균형발전지원센터의 김태환 소장 초대했습니다. 소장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앞서도 제가 간략히 브리핑을 하긴 했지만 이 시점에서 이 지역 균형 발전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 어, 한번 짚어주시죠.
예, 말씀하신 대로 우리 수도권의 면적은 겨우 십일 점 팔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인구는 아, 말씀하신 대로 오십 퍼센트를 이제 넘었고, 어, 지금, 지금 현재의 인구 이동 추세를 보면은 그러한 추세는 앞으로도 더 심화될 걸로 이렇게 생각됩니다. 아, 이러한 수도권으로의 과도한 집중은 우리 국토에 상당한 왜곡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은 수도권대로, 또 지방은 지방대로 다양한 문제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 수도권의 경우에는, 어, 지금 큰 문제가 되고 있는 집값 앙등과, 어, 그리고 집 자체의 부족, 그리고 또 과도한 개발로 인한 환경 문제, 또 일상화된 교통정체, 인프라를 더더욱 많이 공급해야 되는 그런 다양한 문제들이 복잡한 양상으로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또 지방은 지방대로, 어, 지방 고령화가 굉장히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더군다나 그 도시에서 나고 자란 청년들이 계속 수도권으로 몰려가고 있습니다. 아, 지난 십 년 동안 수도권으로 몰려간, 지방에서 수도권으로 이전한 인구가 순수하게 에, 이십 년 동안 오십만 명이 넘었습니다. 그만큼 각 지역에서는 그 지역의 미래를 담보하기가 점점 더 힘들어지는 그런 결과가 초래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 됩니다. 아, 이러한 지역 불균등 발전은 어, 지금 우리나라가 겪고 있는 인구 감소 시대에 더욱더 어, 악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현재 에, 합계 출산율이 에, 작년 출생 통계 기준으로 전국 평균으로 영 점 팔사 정도인데 에, 수도권의 경우, 서울의 경우에는 영 점 육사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지방은 영 점 구 정도 되고요. 그러니까 어, 젊은이들이 수도권으로 더 많이 모이면 모일수록 인구 감소 현상은 점점 더 악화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처럼 지방은 지방대로, 수도권은 수, 수도권대로, 그리고 국가적으로 인구 감소 시대에 이러한 지역 불균등 발전은 어, 심각한 시급한 문제 해결이 돼야 될 그런 문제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헌법은 균형 발전을 국가의 의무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헌법 백이십 조 이 항에 국가는 우리 국토와 자원은 국가의 보호를 받으면서 국가가 그 균형 있는 개발과 이용을 책임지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국가는 우리 국민들이 국토 어디에 살든, 어, 편리하고 그리고 삶의 질이 담보될 수 있는, 어, 그런 국토가 고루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국가의 책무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말씀을 들어보니까 어, 전체적으로 정리가 되면서 심각한 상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저출산으로 네. 인해서 인구 자체가 줄어들고 있는데 또 젊은 사람들은 지역에서 수도권으로 끊임없이 올라가고, 그래서 말하자면 지방은 이중고를 겪고 있는 셈인 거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수도권은 수도권대로 과밀화에 의해서 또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이고, 자, 이 어, 지역 균형 발전을 통해서 이걸 해결하자라는 어, 일환으로 지금 메가시티 전략이 추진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소장님, 먼저 이 메가시티란 게 개념이 뭔가요?
예. 이 메가시티가 여러 가지 초광역적인 그런 어떤 발전의 하나의 단어입니다. 어, 사전적 의미로서는 여러 복수의 도시들이, 어, 인구가 성장하고 또 확장되어서 서로 연속성을 갖게 된 거대한 도시경제 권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어, 신문지상에 보시면 다양하게 비슷한 개념들이 예, global city region이라든지 또는 mega region, mega city region 등등의 용어들이 많이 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 전 세계적으로 어떤 글로벌한 그런 경쟁 시대에 에, 어떤 큰 어, 대도시 광역권을 형성하여서 좀 더 경쟁력 있는 지역으로 거듭나겠다 하는 전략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메가시티 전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특징은 어, 핵심 도시가 있고 그 핵심 도시의 역량과 주변 지역들의 협업 구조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메가시티 내에서는 어, 다양한 그 거점들이 서로 연계를, 연계가 되어서 어, 연계 구조가 작동하고 있고 또 산업적으로도 어, 다핵적인 네트워크 구조를 어, 이루는 그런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더 긴밀하고 압축된 그런 대도시권을 형성해서 세계적인 성장 중심으로 기능할 수 있는 그런 지역들을 어, 목표로 하고 있는 지역들이 세계 여러 곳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런던이나 파리, 동경 같은 것은 그런 메가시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그뿐만 아니라 네덜란드의 란스타드 지역이라든지 뭐 독일의 라인루르 지역 등도 어, 그런 대표적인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고, 어, 미국의 경우에도 미국은 전 국토의 열 개 정도의 메가시티를 구성하고자 하는 그런 계획들도 발표된 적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은 지금 어, 수도권과 지방의 격차, 또 수도권의 과밀화, 지방의 공동화 이런 걸로 고통을 겪고 있는 현재 대한민국의 이 메가시티가 주목받고 있는 이유 어, 어디에 있을까요?
예, 방금 말씀하신 대로 어, 우리 수도권의, 수도권으로의 모든 것이 집중되는 그런 과도한 집중 또는 국토 공간상에서의 어떤 편중, 어, 누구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은 무한 중력을 가지고 있고 무한 흡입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러한 수도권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좀 더 어, 각별한 음, 그런 지방에서의 거점 도시권을 어, 성장할 필요성이 있다 하는 것이 공감대를 얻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지방에 에, 초광역권별로 이 메가시티를 구성하여서 세계 그런 유수의 지역들과 경쟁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경쟁력 있는 메가시티를 여러 개 한번 만들어 보자 하는 것이 최근 음, 관심을 갖게 되는 이유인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메가시티라는 것이 어, 거점 지역들로 해서 이 경제 행정을 통합해서 경쟁력을 높이겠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어, 소장님, 경제와 행정권을 하나로 묶는 것, 이게 왜 중요한 건가요?
예. 예.
어, 메가시티 전략에서 어, 중요한 것은 일정 인구 규모 이상을 가지는 어, 어떤 그 지역의 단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글로벌 차원에서 경쟁할 수 있는 대도시권을 형성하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정 규모, 일정 인구 이상의 규모를 갖는 도시에서는 양질의 주거와 양질의 교육 환경을 갖출 수가 있고, 또 경제 성장을 위한 어떤 첨단의 핵심 기술과 첨단 산업, 그리고 또 이를 뒷받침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전문 서비스 산업들도 필요로 합니다. 이런 서비스 산업들의 발전, 그리고 또 이를 뒷받침하는 다양한 숙련도의 노동자들, 기술자들, 이런 전문 인력들이 이렇게 밀집될 수 있는 조건을 만드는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정 인구 규모 이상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의 그 어, 광역보다는 좀 더 큰 규모의 그런 전략이 필요로 하는 것이 되겠죠. 그리고 어, 개별 도시들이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런 도시들이 연합하여서 서로 덩치를 키우는 전략을 어, 추진하는 것이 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다시 말해서 한 도시의 어떤 기능들을 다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인구 기반을 가진 대도시와 주변 지역들이 서로 네트워킹으로 연결하고 하나의 단일의 생활권, 단일의 경제권을 형성하는 것이 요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유럽에 많은 나라들이 있지만 그 나라들이 각자의 잘하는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유럽 연합을 구축했을 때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고 있나.
예.
이걸 좀 비유적으로 생각해 보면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예.
규모의 경제학이 가능해진다. 아, 이런 얘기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실제로 현재 국내에서 메가시티가 추진이 몇 곳에서 되고 있죠?
예.
그 사례를 좀 소개를 해주시죠.
예. 예, 메가시티 전략은 앞서 어, 말씀드린 것처럼 어, 우리 그 팔도 광역을 어, 충청남도, 충청북도 이런 광역 행정을 좀 더 초월하는 그런 전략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사실 메가시티 전략은 어, 우리가 오래전에 이미 천구백칠십 년도 제일 차 국토종합개발계획을 그때 수립을 하였습니다. 그 당시에 이미 어, 그 당시에는 어, 사대권 개발, 그러니까 한강유역권, 금강유역권, 낙동강유역권, 그, 어, 영산강유역권 등 사 대 권역별 발전 계획을 수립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광역적으로 이미 이 고민을 하고 접근을 했다는 말씀입니다.
이게 어느 날 갑자기 뚝 떨어진 얘기는 결코 아니군요.
예, 그렇습니다.
어, 본격적으로 초광역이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은 참여정부 때입니다. 이천육 년도에 당시에 국가균형발전위원회가 새롭게 조직되고 어, 그 당시에 에, 국가균형발전 차원에서 사 대 초광역 경제권, 그 당시에는 메가시티라는 용어를 쓰지 않고 초광역 어, 경제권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때 사 대 초광역 경제권은 수도권, 충청권, 그리고 호남권, 영남권을 어, 균형발전을 위해서 육성하고 키워나가겠다 하는 어, 그런 구상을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 이후 이명박 정부에서도 어, 균형발전을 위해서 또는 국토의 고른 발전을 위해서 광역경제권 어, 계획을 또 발표를 하고 실행에 옮기기도 하였습니다.
네.
어, 그 당시에는 오 대 광역권인데 수도권, 충청권, 호남권, 대경권, 동남권 등으로 어, 육성을 하고자 하였습니다. 최근에는 어, 동남권을 위시해서 어, 대경권 그리고 충청권 등지에서 어, 좀 더 초광역적인 협력을 해 나가자 하는 어, 그런 메가시티 전략이 굉장히 활성화, 어, 논의가 활성화되고 있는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아, 특히 이 동남권의 메가시티 전략은 어, 많이 알려지고 있고 또 많이 학습을 하고 있고 어, 다른 지역에서도 서로 이렇게 많은 어, 경험들을 얻고자 하고 있는데, 그 가장 기본적인 특징은 동남권에 있는 부산, 창원, 울산 등 주요한 도시들과 여러 거점들이 서로 긴밀하게 네트워크형 도시로 이렇게 뭉치는 것입니다. 서로 뭉치고 긴밀하게 연계해 나가는, 그래서 좀 더 유연한 광역권을 형성해 나가는 것이라고 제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실행 전략으로 있어서는 동남권 전체가 한 시간 생활권으로 묶어질 수 있도록 광역 대중교통망을 구축하는 것을 필두로 하여서 동남권이 공동으로 협력해야 될 사업들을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관광을 좀 더 같이 해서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내자, 환경, 물류, 또 산업경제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해 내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 제가 또 주의 깊게 바라보고 있는 것은 어, 지역의 대학, 음, 지역의 연구기관, 그리고 기업들, 지자체가 그 지역에서 필요로 하는 인재들을 어, 지역에서 좀 더 키워내자. 지금 어, 수도권으로 계속 그 청년들이 유출돼 나가는데 지역에서 필요한 인력들을 지역에서 양산을 하고 지역의 일자리로서 흡수해 나가는 그런 인재 혁신을 이루고자 하는 내용 또한 아주 주목할 만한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어, 경남지사가 강력한 추진 의지를 밝혔었는데 이번에 신임 부산시장이 거기에 또 적극적으로 호응을 하면서 어, 동남권 메가시티 전략 앞으로 좀 기대가 됩니다만, 자, 지자체 간의 광역연합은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양상으로 나타날 수가 있는데 그중에 특히 광역교통망이라는 거 조금 전에 언급해 주셨습니다만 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예.
이 부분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시죠. 광역교통망이 왜 중요합니까?
예, 광역교통망은 어, 이 메가시티가 지향하는 것이 하나의 공동 경제권을 형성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공동 경제권 내에서는 다양한 도시와 주변 지역들이 이렇게 서로 어, 산재되어 있습니다. 이런 도시들이 긴밀하게 연계되어서 발전해 나가기 위해서는 광역교통망, 특히 이 광역 대중교통망들이 이 밀접 매우 중요한 음, 요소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러한 광역교통망은 단일의 지역경제, 단일의 생활권으로 발전하기 위한 기초가 되기 때문이라고 하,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광역교통 인프라망이 구축이 되고 또 거기에 어, 항만이라든지 이, 그리고 또 공항이라든지 이러한 다른 교통수단과 연계, 연계를 시키고 그리고 또, 어, 그 연계되는 교통망의 거점들이 서로 발전해 나간다면 이러한 긴밀도와 어, 단일 경제권의 형성은 더욱더 촉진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어, 광역교통 인프라의 구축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어, 서로 연계되고 환승될 수 있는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보완해 나가는 것이 이, 메가시티 전략의 중요한 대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어, 메가시티 그 광역권 내에서는 사람과 물자가 물이 흐르듯이 이렇게 빨리빨리 이동할 수 있는, 네, 그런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이네요.
예. 예.
자, 말씀을 들어볼수록 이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하나의 돌파구가 어, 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말이죠. 그런데 이 메가시티 전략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뭐 제한 요소라든지 혹은 문제점 같은 건 없을까요?
예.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음, 우리나라에서도 균형 발전을 위해서 또는 지역의 경쟁력을 위해서 어, 어떤 광역적인 접근들을 시, 계속 시도해 왔었습니다.
네.
그러나 아, 지금 소기의 성과를 달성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수도권으로 인구가 집중되는 것이 않지 않겠습니까? 어, 지금 과거의 경험으로 비춰볼 때 우리가 이제 반성돼야 될 점은 어떤 어, 지역 단위 공동의 발전을 위해서 초광역적인 협력을 해야 되는데 어, 이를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 타워가 부재했다 이렇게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음흠.
어, 서로 협력해내는 어떤 정책 추진을 위한 거버넌스가 형성이 돼야 되는데, 에, 그러한 거버넌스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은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요번에 새로 메가시티를 추진함에 있어서는 광역지자체뿐만이 아니라 기초지자체, 그 지역의 어, 시민사회, 또 대학 등 지역의 다양한 주체들이 좀 더 잘 참여해서 우리 지역의 공동의 발전 목표를 이루기 위한 음, 협력적인 거버넌스를 잘 고쳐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 범정부적인 차원에서 볼 때 메가시티를 추진하는 데 있어서 당장에 필요한 어, 시급한 정책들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중장기적으로 필요한 정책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어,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자면은 이 메가시티 전략은 우리나라는 수도권 일극의 그런 국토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 좀 어, 다른 음, 선진국들처럼 수도권과 지방에서도 어떤 세계적으로 경쟁할 수 있는 그러한 다핵의 거점으로 만드는 전략이다 하는 것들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네.
어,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까지의 중앙과 지방 간의 행정관계, 정부 관계, 그리고 중앙과 지방 간의 예산 배분 관계, 이런 부분들이 좀 더 많이 바뀌어야 될 거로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중앙부처 간의 어떤 칸막이식 어, 예산 구조, 사업 집행 구조는 어, 이 메가시티는 지역이 주도가 되어서 발전해야 될 그런 어, 메가시티 추진 전략에 있어서는 이러한 행정 관행들이 좀 더 어, 하나의 제한점으로 작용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은 이러한 메가시티를 추진하기 위한 기구의 설립, 그리고 이를 위한 어떤 운영 방식의 정립, 그리고 예산 확보 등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음.
어, 중장기적으로는 어, 메가시티 전략은 지방이 주도적으로 자신들의 어떤 발전 목표를 이뤄 나가는 그런 지방 분권과 굉장히 관련이 깊습니다. 그래서 어, 장기적인 어, 우리나라의 지방 분권 로드맵에 이러한 초광역적인 메가시티 전략이 꼭 고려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 질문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어, 지역 경쟁력 강화 방안의 일환으로 메가시티 전략을 살펴봤는데 오늘 소장님 설명을 들으면서 좀 모호했던 부분들이 어, 조금씩 명확해진 것 같습니다.
예.
못다한 말씀이 있거나 아니면 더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마무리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어, 제 직책이 국토연구원에서 국가균형발전을 지원하는 역할이라고 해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어, 우리나라의 지역 간 격차, 그로 인한 지역 간 갈등 등 사회 통합 문제에 이르기까지 지역 균형 발전은 어, 아주 중차대한 그런 과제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물론 음, 우리나라 국가 발전 과정에서 균형 발전을 위해서 어, 노력을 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혁신도시도 만들고 이렇게 세종시도 어, 균형 발전을 위해서 했지만 아직까지 이 큰 그런 음, 지역 간 격차를 완화하기 위한 성과를 거두고 있다고는 볼 수가 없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미 이 헌법에서 우리 국토를 균형 있게 발전하는 것이 이 국가의 책무임을 밝혔듯이 앞으로도 이 국가 균형 발전에 대해서 좀 더 우선순위를 줬으면 하는 것이 저희 바람입니다. 어, 국가 정책을 추진함에 있어서 다양한 정책 우선순위가 있을 것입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균형 발전의 가치가 어, 더욱 어, 부각되는 요즘 같은 시점에 있어서 정부 각 부처에 있어서도 균형 발전이라는 정책의 어, 가치를 좀 더 우선순위에 놓고 정책을 추진하면은 우리 국토 전체가 좀 더 살기 좋은 어, 그런 국가로 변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국토의 고른 발전은 헌법적인 가치다. 아, 다시 한번 강조해 보고요.
예,
지금까지 국토연구원 국가균형발전지원센터의 김태환 소장과 얘기 나눴습니다. 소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